다운타운에 왔습니다. 이제 그동안 좀 먹고 싶었던 필즈 커피를 사 먹어보러 가고 있어요. 조금 동네 가게 구경도 좀 하고 쇼핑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집에 들어가서 쉬었다가 친구들 만나러 나가고. 근데 LA가 확실히 좀 예전보다는 좀 많이 위험해졌다는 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. 길거리에 거리에 시민분들이 좀 많아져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나왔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약간 돈 안 줘도 되는 한방 라티나들.
와, 진짜 이거 진짜 처음이다 이거.
야, 이거 진짜 trip이다. 그러니까 완전 trip이야 이거.
저희 지금 멕시코를 건너가려고 하고 있어요.
Adventure야.
멕시코 국경에 왔습니다.
얘기 만들었지.
그러게. 숲으로 여행 가려고 했는데
내가 봤을 땐 근데
정글로 다 꽉 차가지고 멕시코 국경을 트럼프 아저씨가 만들어 놓은 그 벽을 넘어가려고 합니다.
진짜 그냥 이렇게 들어온 건가? 그럴 리가. 야, 들어왔어!
나 들어왔어, 씨발.
야, 들어왔어!
티후아나야. 아, 이건 찍어야 되는.
와, 이건 미쳤다, 진짜.
그냥 검사도 안 하는구나.
그냥 이렇게 들어왔어.
뭐 어디로?
검사를 안 했어.
스케치한데?
와, 여권 검사를 안 했어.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와.
와, 이렇게 그냥 아무나 다 들여보내는 거야?
<laughs> 아, 이게 너무, 너무 성의 없는데?
이렇게.
나 우리 돌아가는 게 필요할 거야 아마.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씨. 이거겠지?
오른쪽인 것 같아.
아니, 방금 네이버 블로그 막 보니까 사람들 막 내려서 막 찍고 그러더라.
아니, 그 안에서 이제 좀 수상해 보이는 게 있는지, 그냥 확인을 하는 것 같은데, 서서.
막 탕 같은 거 있으면 걸렸을 거야 아마.
어, 나 삐 소리 났겠지.
큰 메로 뭐 이런 거.
와, 와, 이게 티후아나야? 와.
와.
Welcome.
뭔가 존나 빽빽해.
웰컴.
저거 왼쪽 봐봐.
아, 동네가 좀 다르긴 하다?
어.
씨, 뭐.
산에 집이
와, <laughs> 좀 빡세다.
뭐 다운타운.
외우반지 아니야?
예, 예, 예.
좀 혼자 가기가 좀.
예, 예, 예. In New York.
요즘 가야지.
<laughs> 뭔 소리야. 첫날 신나게 놀고
나도 한번 예전에 그 누나도 있어.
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
그 민준이 그 프로 누나도 있어.
여러분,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 해솔이 형이 멕시코에서 슈퍼마켓 사업을 좀 크게 하신다는 걸 아시나요? 몰랐다면은 저도 몰랐어요. <laughs> 근데 그 슈퍼마켓의 이름이 마! 미 소리 하나! 죄송합니다. 막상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되게 민망하고 별로다. 길이 또 이렇게 좁아가지고 물이 막히네.
개가 왜 이렇게 많아? 제 친구들입니다. 여기는 대초 UCLA 의대를 다니고 있는 수재. 여기는 민찬이에요.
기모티.
약간의 관종기가 있어서 틱톡도 합니다. <laughs> 주소를 이렇게 적어놓고. 아무튼 같이 여행을 왔어요.
뭐야, 이거 뭐 어디 가?
타코 먹으려고 시켜놓고 기다리는데.
잠깐만. 이건 좀
와, 이거 저걸 왜 저기서 하고 있는 거야?
위험한데? 아니 근데 하긴 근데 저거 잘하니까 저런.
아니, 떨어뜨렸어 심지어.
Oh my goodness.
What the fuck? 저러고 난 다음에 팁 받는 거 아니야?
그지?
아, 뭔가 엄청나게 먹어버렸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위스키나 먹으면서 쉬어야겠다. 마, 니 소리 하나!
이런 거 사자, 얘네. 이거 사자.
이게 뭐야?
그래, 나 electro.
아, 이온 음료.
이건 이런 맛이 맛있는데, 이거.
Electrolyte.
무슨 맛을 할래? 홀짜타 맛있어.
홀차타 맛있어?
<laughs>
난 fresa
뭐하냐, 나 이거로 하지.
만다리나
이거 strawberry.
Strawberry 먹을 거야. Fresa. UVA 맛은 뭐야?
예?
우와.
나 blue로 할래.
이거?
Blue 색깔 아무거나.
얘 맛없어.
어, 나는 딸기로 간다.
아, 나 이거 먹어.
야, 근데 얘네 페소는 그게 없나? 페소는 그 사인이 없나? 왜 다 달러로 써놨지?
와, 이거 뭐야? 나 와우.
어, 빡세.
그거니까. 잠깐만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데킬라 드립니다. 데킬라가 거의 약간 물보다 싼 느낌? 데킬라의 본고장에 왔습니다. 쳐다보기 싫다면서 맥주를 찾으러 왔습니다.
말이야?
인디오?
옵션이 더 있으면 좋겠다.
<laughs>
여기서 안 나타.
다른 옵션이 없나? 이거 좋아, 근데 이거 먹자.
또 있어? 먹고 싶은 거?
근데 지금 집에 테카테 다 먹었나?
아니야, 이거면 될 것 같아.
그거 됐어, 됐어.
그리고 뭐 또 사야 돼?
그리고 물이 없어, 우리.
물 이거는 있는 것 같아.
뭐야? 큰 물? 어, 야, 병이 왜 저렇게 생겼어?
따라 먹을 수 있어. 아, 호스가 있네.
아, 따라 먹는 거?
호스가 달려있어.
와, 호스가 달려있네.
어. 안에 호스가 있어.
한번 먹어볼까? 근데 이거 carbonated 아니야?
아니야. 미네랄 워터로.
아, 미네랄. 뭐 carbonate도 미네랄은 있을 수 있지 않나? <laughs>
토포치코 옆에 있긴 한데
응, 밑에가 약간 그 탄산 막는 그 디자인이어.
맞을 것 같기도 하다, 너 말대로.
어,
어, 지금.
먹어보는 거지 뭐.
우리 좀 그 코코넛이 하나가 맛있어, 나는. 차라리 커피.
된 거 같은데? 어차피 내일 출발하니까. 이게 생각보다 읽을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.
존나 문제겠는데.